점심 먹으러 왔다 줄 섰습니다. 여기서 점심 먹습니다. 여기 식당에 거북이 있네. 자, 식당 풍경입니다. 오늘 점심입니다. 무인전철 타고, 무인전철. 저 뒤에 보이는 저 아리아케 콜로세움에 테니스 구경 갑니다. 테니스 관람 왔습니다. 일본 도쿄에서 테니스 관람 중입니다.
와, 베스트네요.
저도 못 먹었네. 끝났다, 끝났다. 오. 야, 오늘이 32강이었냐? 어. 일본 여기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. 테니스 경기. 도쿄 자팬 오픈에 오이, 오늘 뭐 테니스 경기 보러 온 사람들이 진짜 엄청 많습니다. 자팬 오픈 하는데 여기에 보면 이런 그 극장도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 뭐 특이해서 특이해서 제가 한번 찍어봅니다. 8개년 전 10월 뭐야, 극장 공개 10월 25일 날 하나 본데. 오, 아! <laughs> 아, 일본 다이바 야경입니다. 자, 와, 야경 좋습니다. 여기는 후지 TV. 아, 이렇게 돼 있고, 저쪽으로는 저게 무지개 다리라고 합니다. 여기가 저 일본의 미국 그 자유의 여신상이 있는 데입니다. 저기가 후지 TV고, 여기가 자유의 여신상이고, 요 뒤가 바다입니다. 요 바로 옆에가 바다고 저 앞에가 무지개 다리입니다. 자, 2일차 저녁입니다. 이거 장봐 온 거지 어디서. <laughs> 뭐라 그러나. 라이프 마트에서 오늘 저 장 봐가지고 저녁 먹습니다.